안녕하세요, 햄동입니다. 오늘은 디크로닉 퀵프로를 리뷰하겠습니다. 리뷰에 앞서 저는 디크로닉 세차용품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구독자 100명도 안 되는 저에게 협찬을 해도 되겠냐는 문의 메일이 왔어요. 그래서 저는 협찬은 상관없는데 제품이 좋으면 좋다고 얘기하고 안 좋으면 안 좋다고 얘기를 할 건데 괜찮냐고 말씀을 드렸더니 상관없다고 하셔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디크로닉 퀵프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가격은 정가가 22,000원인데 13,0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트를 추가하면 10,900원이 추가가 되는데, 이렇게 타월하고 브러쉬 두 개인 한 세트, 그리고 고무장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디크로닉 퀵프로는 세차로도 안되는 찌든 때 제거 탁월, 깊숙이 침투하여 외부로부터 오염된 찌든 때, 엔진룸 기름때, 워터 스팟, 타이어 갈변, 벌레 자국 등을 순식간에 제거, 도장면, 엔진룸, 플라스틱, 휠, 타이어 등 자동차 표면의 모든 오염물을 쉽고 빠르게 제거할 수 있다고 광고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사용을 위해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크로닉 퀵프로는 다목적 세정제지만 다른 사람들의 리뷰를 보면 주로 엔진룸을 닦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엔진룸을 닦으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제 세차 영상을 보면 이 엔진룸 같은 경우는 소낙스 실내 클리너로 대충 닦았었는데, 과연 디크로닉 퀵프로를 사용하면 얼마나 더 깨끗할지 한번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크로닉 퀵프로의 사용법은 세차 후 물기를 닦아주고 오염이 심한 부분에 분사를 한 후 좀 불려준 다음에 닦아주고 남아있는 퀵프로 잔사를 또 깨끗이 닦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도장면 같은 거 했을 때는 마무리로 왁스 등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플라스틱 사용 주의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 홍보 문구에는 플라스틱도 가능하다고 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약간 오인의 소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게 맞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디크로닉 퀵프로는 제가 좋아하듯이 이렇게 잠그고 뿌릴 수 있게 잠금 장치가 되어 있어서 좋습니다.
No! God, please, no!
원래 같으면 아까 브러쉬로 이렇게 문질러서 넓게 펴야 되는데 지금 날이 너무 덥고 그래서 엔진룸 열기가 식지를 않고 있어요. 벌써 2시간이 지났는데, 그래서 그냥 바로 타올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세정력이 좋은 것 같고, 다 닦고 나니까 타월도 기존의 실내 클리너로 닦는 것보다 훨씬 더 더럽습니다. 그만큼 세정력이 좋다는 뜻이겠죠? 그럼 이제 도장면에도 뿌려도 된다고 하니까 이런 후드 내측에 좀 더러운 부분에 분사해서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이제 닦았는데요. 사실 좀 저는 엔진룸을 닦을 때보다 정말 많이 놀란 게, 이런 철판을 닦을 때 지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훨씬 깨끗해집니다. 마치 진짜 처음 딱 철판 새 거인 듯한 느낌? 정말 이거는 대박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디크로닉 퀵프로를 사용해 봤는데요. 우선 가격적인 측면이 그렇게 부담되지 않다는 면이 좋은 것 같고, 이 제품을 주로 엔진룸에 많이들 사용하시던데, 저는 사실 엔진룸보다는 그런 후드 안쪽에 철판 닦을 때가 진짜 발군인 것 같습니다. 다만 냄새는 조금 제가 싫어하는 냄새이긴 하지만 그래도 세정력이 엄청나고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기 때문에 가끔 한 번씩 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디크로닉에서 이렇게 또 좋은 기회를 줘서 이런 좋은 제품을 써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 덕분에 이제 <laughs> 세차 시간이 좀 더 늘게 됐다는 게 좋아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이런 좋은 기회가 있으면 또 제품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이제 차량 관련된 제품에 대해서 협찬을 하시고 싶으신 분은 아래 메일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햄동이었습니다.